예, 안녕하십니까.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. 오늘은 11월 20일입니다. 월요일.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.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, 윤석열 정부의 최대 과제가 뭐였느냐? 사실 이 법치가 굉장히 에서는 좀 희생자였던 이런 사람이 장관이 돼가지고 좀 법치주의를 제대로 좀 확립하기를 바래서 제가 잘 됐는데, 그 뒤에 저는 이 사법처리입니다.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딴 사람들에게 책임 물을 수 있는 성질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것도 제가 굉장히 실망하고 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취임 1주년에 그 장관실인가 어디에 꽃다발이 뭐 엄청나게 가고, 그리고 심지어는 한동훈 어록도 나오고, 또 엊그제는 대구를 방문했는데 그 한 서너 시간 연장했더만요. 그럴 정도로 인기가 있고, 그리고 또 국민의힘 이 제대로 국민의 지지를 받도록 하려고 그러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됩니다. 국민 여러분, 저는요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원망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한동훈 씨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잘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? 국회에서요, 그 야당 국회의원들하고 뭐 말 좀 재치 있게 답변했는데 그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전부 그 가십거리입니다. 가십거리. 저는 뭐 있습니까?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. 좀 심하게 말하면 농담 따먹기입니다. 농담 따먹기. 정치의 수준을 결정한다는 생각을 강하게 하게 됩니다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법무부 장관으로서는요, 제가 볼 때는 빵점입니다. 빵점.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게 중대한 책임이 있지만, 그러나 대통령이 그런 식으로 다 책임질라 그러면 뭐 대통령 한 10명, 20명 너무 이시 안 됩니까? 윤석열 정부의 법치 행정과 관련해서는 법무부 장관에게 책임이 있는 겁니다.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정부의 법치 행정에 대해서는 책임자입니다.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요, 법치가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?
몇 가지 중요한 사례만 든다면 곽상도 씨 같은 경우 곽상도 전 의원 50억 받은 것이 명백한데도 무죄 받고 있습니다. 윤미향 의원, 그 이용수 할머니 정말 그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윤미향 의원을 고발했는데도 뭐 지금은 이제 마침 징역형이 떨어졌지만은, 즉 그것도 집행유예로 초기에 벌금형을 때려가지고 의원직을 유지하게 했고 지금도 의원직 유지하고 있습니다. 50억 클럽 정말 중대범죄 아닙니까? 그거 수사 하나 안 하고 있습니다. 이재명 씨 저렇게나 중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데도 구속 하나 못 시킵니다. 이와 관련해서요, 이 보수진영 국민들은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지속되어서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거다 생각하는데 엄청난 착각입니다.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계속되게 한 것도 윤석열 정부입니다. 만약에 윤석열 정부, 특히 검찰이, 즉 법무부 장관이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계속되어서는 법치행정이 제대로 구현되지 못하겠다 싶었다면 검찰을 통해서요, 김명수 대법원장 당시 직위 유지, 대법원장으로 있을 때 수사를 했어야 됩니다. 김명수 대법원장은 한 1년 반 전인가요? 오래 전에 입건된 상태입니다. 검찰이 조사를 해야 됩니다. 그동안에 조사하지 않는 것도 검찰의 직무유기입니다. 직무유기. 만약에 그것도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입건된 그 사항 자체가 정말 대법원장으로서는 파렴치한 거거든요. 동료 법관을 탄핵 소추되게 하려고 거짓말을 했고 또 거짓말 안 했다 해가지고 그래도 탄로가 난 겁니다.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? 그거로 입건이 됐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검찰이고 그 책임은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 한동훈 장관에게 있는 겁니다. 혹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. 민주주의는 권력 분립이고 아무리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법무부 장관이라 하더라도 법원과 검찰에 간섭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. 엄청난 착각입니다. 법무부 장관은 자기네들에게 정치적으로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, 그걸 하면 안 되는 것이지, 검찰이요, 이재명 씨에 대해서 대통령은 그런 걸 균형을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동훈 장관은 법무행정과 관련해서 빵점입니다.
법무부를 잘 운영했습니다. 지지율이 오르락, 그리고 부정적인 여론이 50% 후반대, 60% 초반대입니다. 즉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는데도 그렇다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민주주의는 여론정치입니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제가 볼 때는요, 정책적으로 크게 잘못한 것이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. 대통령의 그 자세가 상당히 오만해 보이고 특히 인사와 관련해서 인사의 내용이 잘못됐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고집을 부리니 한동훈 장관 같은 분 아닙니까? 가장 가까운 사이 아닙니까? 대통령 되기 전에도 가깝고 된 이후에도 가깝고 한동훈 장관이요, 윤석열 대통령에게 의미 있는 충고했다는 말 한 번 들어본 일이 있습니까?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정말 윤석열 정부 인사 개판 아니었습니까? 초기에 장관으로 임명한 사람이 18명이나 됩니다. 역대 정권 중에 인사가 가장 잘 날 정도로 지지한다면 이런 국민, 저에 비해서는 나이도 한참 한동훈 장관 신드롬입니다. 감사합니다.